거래소가 정직하게 수수료로 매출을 내고 있다면 이렇게는 못하겠죠. 거래 수수료가 너무 낮아서 사기인가 싶었는데 역시나. 심지어 요즘은 수익을 내도 거래소에서 I'm so sorry 하고 먹튀하는 거래소가 있다는 소문들 들어보셨나요? 제가 아는 지인도 거래소 먹튀 사건의 피해자셨습니다. 물론 지금은 잘 해결됐어요. 요즘은 시장에는 처음 보는 거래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거래소를 선택해야 안전할지 고민이 되는 분들을 위해서 코인 거래소를 선정하는 방법을 딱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어떤 거래소가 안전하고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거래소인지를 거래소들의 비즈니스 모델 관점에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맛돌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암호화폐를 거래하기 위해서 씨이엑스를 사용합니다. 씨이엑스란 중앙화 거래소의 개념으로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업비트, 빗썸부터 바이낸스, OKX, 바이비트와 같은 거래소를 말합니다. 반대로 덱스란 탈중앙화 거래소를 의미합니다. 거래소의 운영 주체가 중앙화되어 있지 않은 거래소이죠. 대표적인 예시로는 유니스왑이나 커브와 같은 덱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덱스의 경우 crypto maxi들을 제외하고는 접근이 어렵고 자금 운용의 난이도가 높기에 일반 투자자분들은 중앙화 거래소를 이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제는 씨이엑스, 중앙화 거래소에서 많이들 발생하는데요. 사용자가 많지만 이러한 구설수에 많이 오르내리는 거래소 중에 대표적으로 I'm So Sorry 거래소가 있습니다. 암소소리는 상담원이 고객을 향해서 조롱을 했던 사건으로 인해서 붙여진 별명입니다. 때는 작년, 한 투자자가 헤지를 위해서 잡아놓은 long 포지션을 take profit, 이제 수익 실현이죠. 티피를 통해서 클로징했을 때 발생한 이만 불가량의 수익이 몰수되었습니다. 헤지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다른 거래소를 통해서는 이만 불의 손실이 발생했겠죠. 하나 티피가 발동된 시점에 갭이 발생했고 이 때문에 이 거래 자체가 비정상적 거래를 통한 수익이라고 판단하였던 겁니다. 그런 것들이 아니라 정상거래라는 것을 충분히 입증했음에도 이러한 말로 수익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거래가 이루어진 시점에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비정상 수익이라는 말, 경찰이 음주단속을 하고 있었을 때 운전을 했으니 술을 마시지 않았음에도 음주운전이다 라는 말이랑 전혀 다를 바가 없는데요. 이후에 투자자 기만과 조롱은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암소소리가 또다시 암소소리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문제의 주인공은 바로 최근에 바이비트를 포함한 다수의 거래소에서 launchpool을 진행했던 지케이엘, 지케이링크인데요. Launchpool에 참여하면서 비영구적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헤지를 잡아둬야 합니다. 하지만 지케이엘의 경우는 선물이 상장된 거래소가 몇 없었는데요. 일부 투자자는 그렇기 때문에 엠이엑스씨를 통해서 숏 포지션을 오픈해서 헤지를 시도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출금 정지를 먹여주었다고 하네요. 수익을 내도 출금을 못하면 이건 뭐 사이버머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게 되는 격이죠. 그래서 맛돌팀에서는 바이낸스, OKX, 바이비트와 같은 메이저 거래소를 사용해야 한다고 누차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를 거래소의 수익 모델과 연관지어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은 암호화폐 거래소의 경우는 상위에 이렇게 다양한 씨이엑스들이 존재합니다. 어, 씨이엑스 개념 설명에 앞서서 우리 주식 한 번씩은 다 해보셨죠? 한국예탁결제원의 장부를 모두 공유하는 한국의 주식 증권사 구조와는 다르게 코인에는 A북과 B북 그리고 하이브리드 북 거래소의 개념이 존재합니다. 사실 이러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서 브로커라는 개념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브로커는 쉽게 말해서 주식의 경우는 키움증권, 케이비증권 같은 게 브로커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한국 기준으로 외환거래를 위해서는 삼성선물과 하나금투 같은 거래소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코인의 경우는 바이낸스, OKX 그리고 바이비트와 같은 거래소들이 모두 브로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A북입니다. A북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상상하기 가장 쉬운 거래소의 형태입니다. 이렇게 오더 북이 존재하죠. 어떤 사람이 맛돌코인 백 개를 백 달러에 판매한다고 올려두었다면 해당 거래는 장부에 추가됩니다. 또 다른 사람이 백 개를 백 달러에 사겠다고 주문을 넣는 경우 이 거래가 체결되는 것이죠. 하지만 누군가가 백삼십 달러에 판매하겠다고 하고 누군가는 백 달러에 구매하겠다고 하면 이 가격엔 삼십 불의 갭이 형성됩니다. 물론 이러한 갭은 거래소에서 자체적으로 엠엠봇, 즉 market making bot을 통해서 엘피, 유동성을 공급합니다. 아무튼 A북 거래소의 경우는 이렇게 거래가 체결되었을 때 거래 수수료로 돈을 버는 방식이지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잃거나 돈을 벌거나 상관없이 어차피 거래소는 돈을 번다는 말씀입니다. 또 돈을 벌고 계시네요. 뭐 하지만 다수의 거래자들이 꾸준히 수익을 내야 계속 시장에 남아있겠죠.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꾸준히 버는 매매를 할 수 있게, 거래대금이 계속 커질 수 있게 거래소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시장 자체의 크기를 키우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의 전부의, 사실상 뭐 전부의 증권사, 그리고 crypto 시장의 경우 국내에서는 업비트와 빗썸 같은 대표적인 거래소들부터 해외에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OKX, 바이비트와 같은 거래소들이 모두 이러한 A북 거래소로 취급받습니다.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의 경우 후술에서 설명드릴 B북 거래소의 형태를 띄었다가 업비트 이제 모회사의 대표가 법정 구속이 된 이력도 있죠. 다음은 이제 B북 거래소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여기에서 발생을 하는데요. B북 거래소는 표면적으로 A북 거래소처럼 거래를 연결해주는 단순한 브로커인 척을 하지만 실제로는 가상의 장부로서 모든 거래가 체결되는 거래소입니다. 다시 말해 이들은 고객들의 주문을 실제로 체결시키는 것이 아니라 해당 포지션에 대해 적당한 수익을 자신들의 대금으로 지급해주는 거래소인데요. 이들의 주 수익은 거래 수수료와 같은 푼돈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청산 대금으로 발생합니다. 뭐 이젠 대부분 아시죠? 투자시장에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돈을 잃는다는 사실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있는 거죠. 이러한 B북 거래소들의 특징은 시장 평균 대비 지나치게 저렴한 거래 수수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초에 거래 수수료가 주 수익 모델이 아니기 때문이죠.
또 이들은 고객이 수익이 나게 될 경우 거래소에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때문에 지나친 수익이 발생되는 경우 거래소가 먹튀를 하거나 I'm so sorry 하면서 수익금을 미지급하는 현상도 많이 발생하죠. 심지어는 거래 수수료가 저렴하긴 하다지만 실제로 slippage가 높게 체결시키면서 수수료가 결코 저렴하지도 않습니다. 딱 느낌이 오시는 분들 계시죠? 사설 토토와 되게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거래소들을 사용할 때는 굉장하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하이브리드 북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되게 다양한 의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맛돌팀에서는 개인적으로 뭐 다 웬만한 거래소들이 온전한 A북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북의 형태를 지닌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북이란 A북의 장점과 B북의 장점을 적당하게 혼용한 모델인데요. 사실 B북은 아니다라고 하는 용도라고 저는 생각하긴 합니다. 하이브리드 북의 경우는 B북 대비 안정성이 높고요. A북 대비 수익성이 높습니다. 우리나라 거래소의 경우는 이제 이게 불법인 모델이기 때문에 현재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는 완전한 A북으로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뭐 업비트는 안 쓰실 거니까 해외 거래소들 중에 어디를 쓸지, 어디를 쓰는 게 현명할지, 어디를 쓰는 게 위험하지 않을지 그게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당연히 최고는 A북만 쓰는 겁니다. A북의 대표적인 예로는 해외 거래소 중에선 데리빗과 씨엠이 거래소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뭐 현물만 매매하는 것도 아니고요. 선물 매매도 하고 뭐 거래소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타협을 통해서 하이브리드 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하이브리드 북 거래소에는 바이낸스, OKX, Bybit, 그리고 Hashkey 거래소가 있겠네요. 그리고 나아가서 좀 비트겟까지 좀 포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Hashkey 거래소 같은 경우는 아직 엘피가 유동성이 좀 충분하지가 않은 문제들이 있고, 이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엠엠봇이 간헐적으로 파업을 하셔서 당장에는 쓰시기엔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하이브리드 북 거래소에 대해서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낸스 뭐 단연 일 등이죠. 세계 일 위 거래소이고 바넨에 상장을 하기만 했다 해도 시가총액이 뻥튀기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바넨이 보증한다 뭐 이러한 개념이 있는 거죠. 당연히 부동의 원탑이니 안정성 면에서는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워낙 고래들이 많기 때문에 소액러의 경우 거래소 주최 이벤트에서 수익을 거의 맛보지 못하기 때문에 맛돌팀에서는 자금 보관용 외에는 딱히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오케이엑스입니다. 한동안 이제 대중들에게는 인지도가 많이 낮았었는데 그 이유는 유일하게 생존한 일 세대 거래소고요. 과거 일 세대에서는 메이저 채굴자들의 도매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고래들의 볼륨, 즉 crypto를 매우 많이 가지고 있는 고액 자산가들의 볼륨, 거래 볼륨이 매우 큰 편입니다. 또 이제 한국인들은 아쉽게도 참여하지 못하지만 굉장히 많은 무위험 수익을 올려주었던 점프스타트를 통해서 최근에는 개인 투자자들까지 범위를 확대하는 모습입니다. 또 하나 첨언하자면 요즘은 상장에 대해서 씨이오께서 직접 아무 의미 없는 무더기식 상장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얘기하시면서 상장 심사에 조금 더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기조입니다. 다음은 바이비트입니다. 꾸준하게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고요. 소액러 대상으로는 대해자의 launchpool을 꾸준히 내고 있죠. 마지막으로는 비트겟입니다.
솔직히 저희는 죽장 거래소, B북 거래소 취급을 했었던 거래소인데요. 최근 한 일, 이 년 사이에 굉장히 편리한 유아이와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웹쓰리 월렛으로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래소입니다. 또한 거의 뭐 기간이 끊기지 않게 이어지는 이더리움 풀과 비트코인 풀로 풀엑스를 참여하면 다양한 코인을 파밍할 수 있는데 이 효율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희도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소액은 비트겟을 통해서 풀엑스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랭크입니다. 압도적 일 왕은 사실 바이낸스죠. 물론 최고의 거래소니까요. 그 다음에 top major라고 볼 수 있는 OKX, Hashkey, 그리고 바이비트, 그리고 국내에는 업비트와 빗썸이 있습니다. 또 비트겟도 나름 뭐 나쁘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의 거래소들은 뭐 정 궁금하시다면 한번 <laughs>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되게 보수적인 분들이시라면 top major 딱 요 라인까지는 뭐 크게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거래소들이 어떻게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거래소들의 비즈니스 모델과 연관지어 거래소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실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거래소를 찾기 위해서는 어, 거래소들, 제가 상기 언급드린 거래소들은 한 번씩 가입하셔서 실제로 거래를 몇 번 진행해 보시고요. OKX, Hashkey, Bybit 같은 경우, 그리고 비트겟까지는 다양한 거래소 주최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계정을 하나 만들어 두시고 뭐 그렇게 이벤트가 있을 때 자금을 돌려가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맛돌이었습니다.